그래서 십오 번 보겠습니다. 함수 에프엑스가 나와 있고 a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실수 a에 대하여 정의된 함수 지에이엑스가 나와 있네요. 이거 딱 보니까 또 미대 오빠야. 어, <laughs> 딱 보니까 또 미대 오빠, 미대 누나, 미대 언니, 어, 미대 형. 어. 자, x에다가 영 집어넣고 싶고 미분하고 싶죠. 자, 일단은 그냥 미분할래. <laughs> 귀찮아. 그냥 g prime a의 x는 에프엑스 그냥 미대 오빠 바로 쓰는 거야. 우리 왜냐면 우리는 계속 힌트를 얻어야 되거든. 자, 얘는 영. 문제를 다 읽고 또 보면 또 안 보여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아, x는 a구나 라는 거 알 수가 있었고, 자, 그 다음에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함수 지에이엑스는요, x는 알파, x는 베트, 베타에서 극값을 갖고 극소값은 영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럼 영이다 라는 거는 이렇게 해서 x축에서 만난다는 건데, x축에서 만난다라는 거는 뭐 중근을 갖나? 뭐 이런 느낌이 드네요. 자, 일단 여기에서 우리는 일단 x는 a라는 거 알아냈고요. 음, 자, 여기서 그러면은 주어진 조건에서 우리가 뭘 할 수 있을까 또 살펴보니까 x는 알파, x는 베타에서 극값을 가지니까 에프엑스와 는이라고 할까? 알기 편하게. 얘와 에프에이의 교점은 몇 개야? 알파 베타니까 두 개. 어, 교점은 두 개야. 자, 그러면은, 그러면은 x가 a가 아닐 때 다른 한 점을 베타라고 합시다. 오케이? x가 a가 아닐 때 다른 한 점을 베타라고 하자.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a는 영하고 이 사이다. 이런 이제 부호를 알 수가 있겠죠. 범위를. 자, 그러면은 우리는 케이스를 나눠보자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왔고, 자, 한 점, 요 점을 A, 그 다음에 한 점, 요 점을 베타라고 하자. 자, 그럼 요렇게, 요렇게 내려올 거고, 뭐 y축도 이렇게 있겠지. y축 그냥 표시를 해줄게. 이렇게 이렇게 될 거고. 자, 그러면은 요 점이 지금 뭐야? 에프에이라는 소리 아니야. 요 점이 에프에이. 자, 근데 요 경우도 있겠죠? 요 경우 이렇게 갔을 때 y축 이렇게 있을 때 요 점이 베타고, 어, 왜냐면 베타랑 A의 범위를 모르니까 이렇게 있겠지. 마찬가지로 이렇게 갔을 때 여기가 에프알, 에프에이, 에프에이가 이렇게 됐을 거고. 이해됐죠? 오케이. 자, 그러면은 요 경우일 때는 뭐야? 요 경우일 때는 A가 영하고 일 사이일 때, 요 경우일 때는 A가 일과 이 사이일 때. 됐지? 자, 그러면은 요 주어진 조건에서 극소값이 몇이야? 극소값이 영이어야 되는 거잖아. 맞아? 극소값이 영이어야 되니까 요거일 때는 지에이 베타가 영이다. 오케이? 지에이 베타가 영이다. 자, 그럼 요거일 때는 지에이에이가 영이다. 됐지? 지에이에이가 영이다. 자, 그러면, 그러면 우리가 지금 찾아낸 에프엑스가 에프에이와 같다. 요 식에서 우리는 어떤 식을 쓸 수가 있어요? 이 차식을 하나 쓸 수가 있죠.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얘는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라고 쓸 수가 있고, 얘는 그러면은 인수분해가 가능하네. 그럼 x 마이너스 a, x 마이너스 a로 인수분해가 되니까 x 플러스 a 마이너스 이가 될 것이고, 자, 그럼 여기에서 아, x는 a하고 이 마이너스 a구나가 되는 거지. 이해됐어?
오케이. 자, 그랬을 때 우리가 구하라는 걸 일단 다시 한번 리마인드를 해봅시다. 양수 A의 최대값을 M이라고 하자. 오케이. 양수 A의 최대값. 요걸 찾는 거야. 우리는 지금 까먹으면 안 돼. 항상 문제를 풀 때 구하라는 것과 주어진 것을 명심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일 때, 요거일 때 이제 integral 값을 한번 구해보자. integral 값. inte, integral 영부터 이 마이너스 A일 때, 음. 이 마이너스 A일 때 t제곱 마이너스 이티, 어, 여기 지금 A가 있으니까 여기를 좀 t라고 쓸게요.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이에이 요게 dt, 얘가 영이다. 어, 요거에서 얘는 그냥 값을 그냥 우리가 구해주면 되는 거지. 얘는 그럼 영이네. 됐니? 음, 얘가 영이다. 어, 그러면은 a의 값이 나오겠죠. A, 아, 여기 썼구나. a의 값이 나오겠죠. a의 값은 이분의 일이다. 자, 그러면 여기서 베타의 값도 나오겠죠. 베타의 값은 이분의 삼이다. 이렇게 나오겠지. 이해됐니? 자, 그러면은 A와 베타의 값을 우리가 다 구해봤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여기에서 A가 이분의 일이거나 이분의 삼인 거잖아. 맞아? 왜냐면 이거 두 개가 이것처럼 바뀔 수도 있으니까. A가 이분의 일인 거나 이분의 삼인 거니까 A의 최대값 M은요, 이분의 삼일 거다. 오케이. 자, 그랬을 때 지에이 알파의 값도 구하라 그랬지. 맞아? 지에이 알파의 값. 자, 그러면은, 그러면은 우리 뭐 할 수 있어? 아, 알파가 이분의 일이고 베타가 이분의 삼이니까 그러면은 뭘 구해줘, 뭘 구해줘야 되는 거야? 지에이의 이분의 일을 구해줘야 되는 거죠. 자, 그럼 얘는 그냥 뭐 해주면 되는 거야? integral 영부터 이분의 일까지 어, 쓰면 되는 거지. 어, 얘는 그냥 그대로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분의 삼 dx, 어, 요 값을 구해주면 되는 거니까 얘는 그럼 뭐야? 육분의 일. 따라서 얘랑 얘랑 더해주면 되는 거죠. 정답은 삼분의 오, 사 번입니다.